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신데렐라 극장이 4월 4일 화요일을 첫 방영을 시작으로 매주 화요일마다 5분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된다고 하네요. 오랜만에 나온 데레마스 공식 미디어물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중2병이란 중학교 2학년 나이 또래 청소년들이 사춘기 자아 형성 과정에서 겪는 혼란이나 불만과 같은 심리적 상태 또는 그로 말미암은 반항과 일탈 행위를 일컫습니다. 혹은 남들과 다르다 또는 남들보다 우월하다 등의 착각에 빠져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비꼬는 말로도 쓰입니다. 물론 엔터테인먼트에선 용어 정의랑은 조금 다르게 개그의 소재나 가벼운 표현에 속합니다. 뭐 중학교 2학년 때 모두가 걸리는 것도 아니고 또 그 시기 때만 걸리는 것도 아니며 모두가 무조건 한 번씩 걸린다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만 누구나 흑역사 하나씩은 있기 마련이죠. 아, 물론 저 역시도 현재까지 저에게 미지의 힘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칸자키 란코는 첫인상으로 보나 대사로 보나 쉽게 알 수 있듯이 중2병의 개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돌이며 나이도 역시 중학교 2학년입니다.
グリモワールは禁断の書よ。趣味はスケッチブックにお絵かきでーす。
대부분의 대사가 중2병스럽지만 가로 속에 해석과 본심인 내성적인 말투로 말하는데요. 여기서 상당한 갭모에를 보여줍니다. 그 가로 속에 대사를 들여다보며 의외로 엉뚱하기도 하며 순수하고 착한 소녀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자주 말하는 대사이자 란코를 상징하는 대사로는
闇に飲まれよ。お疲れ様でーす。
데레스테의 1컷 만화를 보시면 란코가 책을 읽으며 어려운 단어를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란코만의 특유의 대사는 여기서 공부하는 어려운 단어들을 연구하여 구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번역가들에겐 고통을 준다고 하네요. 다른 아이돌과의 관계에선 란코와 동갑이고 중2병을 자연스러우면서 거침없이 보여주는 니노미야 아스카와 서로 절친한 관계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중2병의 선배격 아이돌인 타카미네 노아를 우상으로 섬기고 있다고 하네요. 칸자키 란코는 초기부터 큰 인지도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아이돌이며 여러 코믹스나 타매체를 보시면 란코에 대한 뜨거운 인기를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매년 1회 개최되는 신데렐라 걸즈 총선거에서 첫 해 선거에서는 2위를 기록하였으며 다음 선거인 2회 총선거에서 1위를 하게 되면서 아직까지는 총 5명밖에 없는 신데걸 중 1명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란코의 담당 성우인 우치다 마아야는 이후 다른 매체인 중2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해 주인공이자 같은 중2병 캐릭터 타카나시 리카를 맡기도 했으며 중2병 전문 성우라는 이야기도 듣게 됩니다.
神崎蘭子さん。
인기 캐릭터인 만큼 신데렐라 걸즈 애니메이션에서는 주인공급인 신데렐라 프로젝트 멤버로 등장합니다. 명확한 개성을 지닌 아이돌이다 보니 솔로 유닛 로젠부르크 엔겔이라는 이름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해당 화에서는 메인으로 등장하며 란코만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へえ、キンキに触れるな。
神崎さん。
プロ
神崎さん。
そのプロ
神崎さん。
プロプロデューサー。
애니메이션 10화 에피소드에서는 란코의 모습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의상인 데코레이션 멤버 무대 의상을 입게 되는데요. 같이 입었던 미나미와 린과는 달리 매우 마음에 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쿨 마지막 전체 라이브에서 그룹으로 활동하는 다른 멤버들과 달리 솔로 유닛으로 활동한 자신이 단체곡을 소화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모습도 보여주었고, 라이브 당일 안타깝게 무대에 서지 못한 미나미의 대타로 아나스타샤와 함께 러브라이카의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때 보여준 란코와 아나스타샤의 러브라이카 의상이 화제가 되었는데, 물론 앞서 언급했던 두 아이돌의 담당 성우가 중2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해 주역을 담당했던 것도 화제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두 명뿐만 아니라 주역 4인방 모두 아이돌마스터 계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2쿨에서부터는 비중이 살짝 줄어들었지만 21화에서 린과 아나스타샤가 프로젝트 크로네로 이적하게 되고 미호의 솔로 활동 선언으로 인해 멤버들이 안절부절 못하자 자신의 본심을 밝혀 멤버들의 불안을 가라앉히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담당 곡으로는 솔로곡 꽃봉오리 꿈꾸는 랩소디아 혼의 이끌림과 로젠부르크 엔겔 이름으로 부른 레근의 적대하는 검 빛의 선율, 그룹곡으로는 오네가이 신데렐라, 2회 신대총선 앨범 빛나는 세계의 마법, 콜 주얼리즈 1탄 네이션 블루. 참고로 네이션 블루와 함께 나온 드라마 CD에서는 술에 취해서 무알콜 칵테일을 강제 주입하려는 그분과 고통받는 란코의 귀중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모든 오프닝곡과 엔딩곡을 불렀고 신데렐라 프로젝트 멤버의 단체곡인 고인과 매직을, 그리고 수록곡이자 러브라이카와 함께 부른 이 하늘 아래가 있습니다. 커버곡으로는 영화 환생의 주제곡인 달의 물방울을 담당하였고 애니메이션 블루레이 DVD 한정판 특전 CD에 수록된 곡이자 니타 미나미의 솔로곡인 비너스 신드롬을 자신의 색깔에 맞게 커버하였습니다. 마스터TV의 프로듀서 스위밍힐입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성원에도 불구하고 업로드가 늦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본업이 바빠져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후 컨텐츠도 쭉 준비되어 있지만 의욕과 달리 현실이 만만치 않아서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보다 알찬 내용과 높은 퀄리티를 목표로 지향하는 발전하는 마스터TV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